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얼마 전 12월 1일이 제 군 입대 10주년이었는데 그걸 기념하고자 머리를 밀었는데요. 정수리를 보시다시피 제가 탈모기가 약간 있기도 하고 평소에 한번 밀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리고 유튜브에 임하는 각오 그런 것도 좀 보여주고 싶었고 여러모로 재밌을 것 같아서 삭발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또 요새 보여지는 부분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내면을 더 강하게 만들자라는 다짐도 하고 있었거든요. 그 다짐이 얼마나 다져졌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엄청 추워서 머리 다 밀고 그냥 다닐 엄두가 안 나서 일할 때 쓰던 모자를 대충 뒤집어 쓰고 미용실로 향했습니다. 근데 절대 창피해서 모자 쓴 게 아니지 않고 왔습니다. 머리가 날아가는데 웃는 것은 해탈한 건지 저 자신의 모습이 웃겨서인지 모르겠습니다. 바리깡이 지나간 자리가 시원해지거든요. 근데 제 눈가는 반대로 뜨거워지는. 아무튼 머리를 다 밀었습니다. 5분도 안 걸렸던 것 같고요. 모든 것을 포기한 모습. 원래도 별 볼 일 없는 외모라서 대머리가 됐다고 별반 다를 건 없는 것 같네요.
뭐야? 어, 그래요. 아, 이게 머리 또 왜 이래? 근데 왜 이래?
어때?
깔끔한데요?
그래? 재미없어.
스님 같은데요?
그거 왜 쓰고 있어?
머리가 가는데?
머리 홀랑 깎았어?
응.
미쳤네 왜?
그냥.
미쳤어? 아이고 중인간.
뒤통수 누가 로드롤러로 밀어버린 거 아니야? 집에 와서 면도기로 완전히 제초를 했습니다. 엎질러진 물이라 별 감흥도 안 들더라고요. 제 머리 상태는 마치 키위 같습니다. 키위인데 좀 못생긴 키위? 제가 직접 해보고 느낀 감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삭발의 장점 첫 번째는 머리 감는데 엄청나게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이고요.
그냥 세안할 때 머리까지 싹 닦으면 그만입니다. 근데 볼수록 머리가 찌그러져 있네. 두상 불량 감자세요? 삭발의 장점 두 번째는 머리를 만질 때마다 드는 뭔가 촉감? 그런 게 나쁘지 않습니다. 좀 뭔가 스스로의 장난감화? fidget spinner 같은 거 없어도 돼요. 그냥 머리 만지면 재밌어요. 세 번째, 피지 개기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. 장점 4. 바람 불어도 머리가 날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 머리가 없기 때문이죠. 5. 미용실에 안 가도 된다. 당분간 갈 일이 없네요. 여섯 번째, 군 입대 당시 감성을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다. 일곱 번째, 방바닥에 빠진 머리카락이 보이지 않아서 좋다. 여덟 번째, 수건 소모량이 줄어든다. 9. 준엽. 이상 장점이었고, 머리 밀고 단점 첫 번째, 탈모냐고 놀린다. 2. 모자 안 쓰면 큰일 난다. 지나다니면서 사람들이 엄청 쳐다봐요. 3. 두상이 그대로 드러나서 두상에 대한 평가를 살 수 있다. 저는 보시다시피 뒤통수가 완전 납작하고 여기 양쪽이 좀 튀어나왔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수리 쪽에서 한번 돌출하고 완전 두상이 이상합니다. 이래서 모자 안 쓰면은 큰일 나요. 4번. 여자들이 싫어한다. 5. 징어력이 높아진다. 이건 어쩔 수 없죠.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말은, 근데 저는 머리빨도 딱히 모르겠게 생겼는데. 6. 추운 날씨에 모자 안 쓰면 큰일 남. 잘 때도 머리가 엄청 시려워요. 7번. 군인이냐는 소리 지겹게 들을 수 있다. 8번. 사회에 불만 있냐는 소리 들음. 이거는 <laughs> 옛날 일화 중 하나인데, 고등학생 때 두발 단속이 심했는데요. 어떤 선배가 머리를 이렇게 완전 밀고 온 적이 있었는데 교무실에서 엄청 혼나고 있더라고요. 그거 보면서 아, 선생님, 저 선생님은 뭐 밀어도 날리고 길러도 날리네. 왜 저러는 거지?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사회적으로 불만 있냐? 반항, 그런 이미지가 있기도 하죠. 9. 구질구질하게 머리 민 이유에 대해 설명해야 함.
지루하고 현학적으로 머리를 <laughs> 보는 분들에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. 10. 편해 보이긴 하는데 생각 외로 편하지 않다. 머리를 완전 밀고 하루 이틀 정도는 안 밀으면은 그런 뭔가 머리 자국? 그런 게 남아서 보기 흉합니다. 매일 밀어야 돼요. 우리가 아는 그 빡빡머리 분들은 매일 밀어서 관리를 하시는 아주 성실하신 그런 부지런하신 분들입니다. 새삼 존경스럽습니다. 삭발에 대한 리뷰를 해봤고요. 제 두상이 보면 볼수록 약간 뭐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를 연상시키는 두상이기도 하고 귀가 또 여기가 뾰족해요. 귀가 뾰족해서 <laughs> 뭔가 많이 생각나는 그런 제 미래가 아무래도 <laughs> 지금부터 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뻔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